증강 현실, AR, 광고의 악용, 가해자의 가족이 끼치는 위험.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증강 현실 AR 광고가 우리 생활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단순한 즐거움 뒤에는 예상치 못한 악용 사례가 숨어 있습니다. 특히 조직스토킹이라는 기괴한 현상에서 말이죠. 어떤 가해자들은 AR 광고를 이용해 마치 연인에게 애정 표현을 하듯 그들의 집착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정말 웃기고도 비극적인 상황인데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조직스토킹, 그들만의 희한한 애정 표현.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감시가 아닙니다. 그들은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한 기괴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마치 사랑에 빠진 사람이 질투하는 듯한 집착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소음이 많은 공사장 근처에서 "안녕, 너는 나를 잊지 않았니? 라고 외치는 모습은 그들이 얼마나 희화화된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들의 행동은 마치 내 연인을 연모하는 뻔한 농담 같지만 사실은 그들의 정신 상태를 반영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일상 대화에 "비켜, 넌 내 거야" 같은 말을 끼워 넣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과연 그들은 독특한 사랑의 언어를 개발한 건가요? 아니면 단순히 투정 부리는 아이 같은 느낌일까요? 기술을 이용한 비겁한 괴롭힘. 이번에는 좀 더 기괴한 방식으로 로우테크 가해자들이 등장합니다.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면서 "내가 사라지길 바래" 라고 외치는 것은 정말이지 상상력을 초월한 비겁함의 결정체입니다. 그리고 택배기사가 집 앞에서 배달하며 "뭐 대체 걱정이 없니? 라고 던지는 수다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끔찍한 스킬을 가지고 있겠지만 그 결과는 오히려 본인들을 더욱 비참하게 만드는 듯하네요. 이런 방식은 가해자들이 약간의 잔깨를 부려 액팅하여 합리화를 하겠지만 결국 피해자에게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피해자는 그들이 비겁한 속임수로 진행하는 이 희극에 전혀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피해자에게 전혀 마음이 닿지 않는 집착이 결국 얼마나 무의미한지를 드러내죠. 비정상적인 관계의 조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